할렐루야. 주의 팔에 능력이 있사오며 주의 손은 강하고 주의 오른손은 높이 들리우셨나이다. 의와 공의가 주의 보좌의 기초라. 인자함과 진실함이 주 앞에 있나이다. 즐겁게 소리칠 줄 아는 백성은 복이 있나니 여호와여 그들이 주의 얼굴 빛 안에서 다니리로다. 아멘. 시편 89편 13절로 15절 말씀을 올려드리며 수요밤 예배로 전지전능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 경배드립니다. 홀로 흠향하여 주시옵소서. 이전에는 어둠이었던 우리를 찾으시고 부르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빛이 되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빛의 열매를 맺도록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으로 계속해서 이끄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덮으시고 우리를 관통하시며 우리 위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은 우리를 너무나 잘 아십니다. 크신 은혜로 우리는 의인이라 칭함을 얻었으나 우리의 속은 여전히 알지 못한 죄와 알면서도 짓게 되는 죄들로 성령의 양심이 번민합니다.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우리의 짧은 소견과 시선, 성급한 모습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분명 우리의 탐욕과 욕심임을 깨닫게 하사 완전히 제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의 완전한 회복으로 하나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우리의 기초가 되시며 뿌리 되신 하나님, 우리 대한민국을 살피시사 위정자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사람이 길을 정할지라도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잘못된 세계관이 깨어지고 무너지게 하시옵소서. 음란한 문화를 씻으시고 거룩한 성경적 가치관들로 다시 세워 주시옵소서. 주의 공의와 은총으로 높아지고 주의 이름 때문에 기뻐하는 우리나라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감사하신 하나님, 우리 새로운 예마본교회가 하나님의 영광으로 힘입어 여러 사역과 양육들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알아가는 지식을 기뻐하는 모든 성도들을 축복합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의 마음을 담는 큰 그릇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사랑의 속도를 배우는 귀한 시간으로 이끄시옵소서. 지금도 이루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우리 김필환 담임 목사님과 홍준만 원로 목사님의 영육의 강건을 책임져 주시고 언제나 스스로 겸비하고 기도하며 하나님의 얼굴을 구할 때마다 하나님의 영광에 압도되는 하나님을 향한 집중과 온전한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므비보셋이 받은 은혜라는 제목으로 사무엘하 9장 7절에서 8절 말씀을 듣습니다. 우리 김필환 담임 목사님의 머리 위에 성령의 기름을 충만하게 부어 주시옵소서. 말씀이 살아서 역사하여 주사 진리 되신 성령님께서 각 사람의 양심을 다스려 주시고 생각과 뜻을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듣는 우리의 심령에 하나님의 마음이 온전히 심겨지고 성숙된 신앙으로 세워지기를 기도합니다. 세계 각지의 선교사님들과 밟는 모든 땅의 성도들을 돌보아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고통과 기근의 소리에 귀 기울이사 참된 기쁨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하게 하시고 모든 필요를 세밀하게 채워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는 하나님의 은총을 세상에 베푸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열심과 열정으로 오직 무릎으로 돌이키고 매 순간 주 앞에 정결과 거룩으로 새롭게 되는 매일의 삶을 간구합니다. 우리 환우들에게는 치유와 회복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의 이유 되신 유일하신 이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